10분 이상 고민하지 말라. 세이노. 젤린스키의 느리게 사는 즐거움 위에 우리가 하는 걱정의 40%는 절대 일어나지 않을 일, 30%는 이미 일어난 일, 22%는 사소한 일, 4%는 우리가 바꿀 수 없는 일이고 나머지 4%만이 우리가 대처할 수 있는 일이다 라는 말이 나온다. 나는 고민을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고민과 해결할 수 없는 고민으로 나눈다. 내일 비가 오면 우산을 준비하면 된다. 비를 멈추는 일은 내 능력 밖이고 신의 영역이다. 또한 고민의 문제를 해결하려는 쪽으로 방향을 바꾸고 고민의 핵심을 정확히 파악해 문제를 해결하는 데만 노력해야 한다. 그 문제를 종이에 적어보라. 서너 줄이다. 10분 안에 해답이 나오지 않으면 당신이 해결할 수 없는 것이다. 그런데도 질질 늘려 하루를 허비하고 한 달을 죽이며 1년을 망쳐버린다. 머리가 복잡하다고 하면서 말이다. 그리고 사실은 해결 방안을 알면서 행동에 옮기는 것을 두려워하는 게 대부분이다. 실직당한 친구가 고민하고 술에 취해 있는 모습을 보았다. 고민의 핵심은 취직이 안 된다는 것이다. 경기가 어려워서 핑계를 외부에서 찾지 마라. 채용될 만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이다. 해결책은 채용될 만한 사람으로 탈바꿈해야 하는 것이다. 고민이 많다고 해서 한숨 쉬지 마라. 고민은 당신의 영혼을 갉아먹는다. 문제의 핵심을 정확히 파악하고 해결책을 찾아 실행하라. 해결책이 보이지 않으면 무시하라. 고민하나 안 하나 결과는 똑같지 않은가? 그러므로 고민은 10분만 하라.